네. 빛의 체인은 일단 그 빛을 소재로 한 시들을 엮어서 만든 시집이고요. 그리고 자연이나 인간이나 우주 이런 이야기들을 소재로 해서 그 가상세계라는 문학적 배경 안에서 이제 다양한 화자, 비인간 화자 아니면 인간 화자 이런 다양한 화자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고 또 다양한 감각들을 좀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집인 것 같아요.
보니까 데뷔를 2018년도에 하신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면 2018년도에 데뷔를 하시고 이 책에 보니까 제가 이제 작가님을 전수조사를 좀 열심히 또 했거든요. 예. 2023년 1월 20일에 이 책이 나왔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한 3년 가까운 시간 동안에 열심히 집필을 하셔서 이 첫 발간작을 세상에 선보이게 되신 거잖아요.
네. 네.
좀 느낌이 어떠셨어요?
처음에 이거를 물성으로 참 받아드는 순간 저는 되게 엄청 기쁘고 뭔가 잔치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사실 되게 생각보다 되게 조용한 순간에 그 물질로 이루어진 책을 받으면서 그 느낌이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되게 기쁠 줄 알았는데 약간 허탈하기도 하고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좀 그 순간이 감동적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사실 3년 가까운 시간이라는 게 적은 시간이 아닌데 그동안에 한 편 한 편 한 글자 한 글자 열심히 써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걸 묶어서 하나의 책으로 내가 딱 받아봤을 때는 감정은 하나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감정이 사실 엄청 교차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보니까요, 작가님은 이제 시를 쓰고 작가로 글을 쓰기 전에 설치 미술가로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이력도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예, 얘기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원래 제가 꿈이 미술 작가가 되는 것이었어요.
미술 작가.
네.
네.
그래서 이제 설치 미술로 사실 개인전도 했었거든요. 2015년도에 서울의 한 그 공간에서 갤러리에서 이제 개인전을 하고 데뷔를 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시에 대해서 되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되었고 그 시를 되게 동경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 굉장히 갈등이 되게 많았는데 내가 뭘 해야 되지? <laughs> 미술을 해야 되는데 왜 이러지? 이런 식으로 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 이후로 되게 저도 모르게 여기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저는 제가 시인이 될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어요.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이 자리에 또 나오게 되었네요. 네.
그러니까 미술가로 활동을 하시다가 시에 관심이 생겼고 그렇게 해서 이제 등단을 하시고 첫 책인 빛의 체인이라는 책까지 이제 발간을 하게 되셨어요.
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냥 우리 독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신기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네네.
미술을 하던 사람이 어떻게 또 시를 쓰게 됐을까 싶기도 하지만 미술 작가, 시인 아예 공통점이 또 없는 것 같지도 않고요.
네.
그리고 얘기하신 것처럼 빛에 관한 글을 모으셨잖아요.
맞아요. 네.
그것이 본인이 이제 미술가로서 활동했을 때의 경험도 많이 녹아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떠세요?
네. 아무래도 일단은 미술을 처음에 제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고, 미술을 처음에 배울 때 처음으로 접하는 것도 사실 빛이에요. 그러니까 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어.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빛에 대해서는 항상 관심이 많았던 것 같고, 모든 시각적인 그런 정보들이 빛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한테는 익숙한 소재였던 것 같아요.
네, 신기하네요. 미술을 시작할 때 빛으로 시작을 하게 된다.
네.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또 새로운 시선이 있군요.
네, 네.
예, 좋습니다.
네.
2023년에 문학나눔 도서 보급 사업에 선정이 되셨어요. 선정 도서로 연락을 받으셨을 텐데 그때는 좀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laughs> 그때 사실 제가 편집자님한테 선정이 되어서 축하한다고 연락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제가 이 문학 나눔 도서 보급 사업 이름만 알고 있었고 어떻게 사업이 진행되는지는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어느 포인트에서 제가 기뻐해야 할지 되게 <laughs> 막막해서 네, 축하해요 이렇게 그냥 오히려 되려 질문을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이 사업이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일정 부분 지원을 문예위에서 해주셔서 보급처에 보급이 되어지는 사업이라는 걸 알게 되어서 여러 사람들하고 제 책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뻤던 것 같고, 또 그것 때문에 이렇게 북토크 자리에 나와서 또 독자님들도 만나게 되니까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네, 네. 맞아요.
네.
이 문학나눔 도서 보급 사업이라는 것이 당연히 선정되면 좋은 건데 가장 좋은 건 내 책이 한 명의 독자라도 더 많이 읽을 수 있게 기회를 넓힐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첫 책을 낸 작가한테는 그게 굉장히 소중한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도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이 문학나눔 도서 보급 선정이요. 양질의 도서.
네.
<laughs> 좋은 책을 기준으로 고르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도 작가님의 책이 또 선정이 됐다는 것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사실 그 시인을 만나면 제일 물어보고 싶은 질문 중에 하나는 어떻게 하다가 시를 쓰게 되셨습니까? 라는 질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글을 좋아하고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에 대한 좀 동경 같은 게 조금은 있을 수 있는데 시를 도대체 어떻게 쓰지?
네.
사실 에세이는 조금 써볼 법도 한 마음이 좀 들거든요. 근데 시는 뭐랄까요? 정말 다른 세계의 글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작가님은 어떠십니까?
제가 처음에 시를 접하게 된 거는 사실 제가 좀 많이 힘들 때였어요. 그래서 뭔가 좀 미술에 대한 고민도 있고 막 경제적인 고민도 있고 그럴 때 뭔가 저는 항상 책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서울에 그냥 교보문고 같은 데를 막 정처 없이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딱 눈에 띄는 그 시집 코너에 이성복 시인의 내 고통은 나뭇잎 하나 푸르게 하지 못한다라는 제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제목이 굉장히 뭔가 반짝이는 것처럼 저한테 딱 들어오고 나서 그때부터 이상하게 시집을 좀 찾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시집을 찾아보고 또 시의 세계가 굉장히 상상력이 풍부하고 놀랍다는 걸 되게 감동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그때부터 시를 동경하고 또 쓰고 싶다는, 감히 쓰고 싶다는 마음을 또 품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계속 시를 쓰신 거죠?
네, 그때부터 시를 쓰기 시작했어요.
네.
사실 저도 저를 되게 처음에는 좀 납득할 수가 없었어요. 네. <laughs> 어떻게 하려고 시를 이제 와서 자꾸 시를 쓰겠다는 거지?
네.
이렇게 저도 네.
그죠. 시를 오래전부터 써왔던 것도 아니고 설치 미술가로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또 시를 쓰게 되신 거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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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사실 저를 설득하기가 어려웠고 되게 직관적으로 그냥 끌렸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직관적인 것만큼 진심을 대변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이 끌린다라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빛의 체인이 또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시도 쓰시고 그냥 글도 많이 쓰실 것 같은데요. 평소 이제 글을 쓸 때 모티브가 된다거나 조금 내가 자극을 받는 부분은 좀 이런 거다라는 게 좀 있으실까요?
저는 사실 되게 사소한 것에서 많이 영감을 받아요.
사소한 것.
네, 그리고 물론 제가 미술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미술 작품에 대한 그런 지식이나 이런 제반 그런 안목이나 이런 게 아마 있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미술 작품에서도 영감을 많이 받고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경험을 할 때 좀 더 깊이 경험을 하고 좀 더 폭넓게 생각을 하기 위해서 또 인문학이나 철학 같은 독서를 또 주로 하면서 저를 좀 갈고 닦는 느낌으로 <laughs> 평소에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네.
그럼 평소에는 시를 많이 쓰십니까?
네.
아니면 수필이나 다른 장르의 글도 좀 많이 쓰시는 편입니까?
주로 시를 가장 많이 쓰고 이제 뭔가 여러 가지 떠오르는 게 있을 때는 좀 짧은 문장으로 에세이를 나중에 준비하기 위해서 좀 써놓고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네. 네. 네.
이번 작품을 집필하시면서 좀 관련해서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있으십니까?
네, 몇 가지 있는데 그중에 제일 큰 거는 제가 등단을 했을 무렵에 저희 아이가 태어났거든요.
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2017년 12월에 <laughs> 태어났는데, 네, 그래서 이제 그 아이가 성장을 하면서 제 시집도 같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2018년도에 네, 아이가 태어났나요? 네. 아이가 자라면서 시집도 같이 자라갔군요.
네, 네, 같이 자라고 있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시집을 받았을 때 아이가 글을 읽게 되어서 시집을 펼쳐서 첫 세계라는 시를 자기가 그냥 낭독을 하더라고요. 시키지 않았는데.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좀 감동을 받았던 게, 아, 그 세상에 없던 존재가 이렇게 태어나서 내 책을 읽어준다는 게 되게 이렇게 감동적인 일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이후에는 제 책을 읽는 모든 독자분들이 되게 다시 태어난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좀 있었고, 사실 독서라는 게 좀 사람을 다시 태어나게 하니까 영혼을 이렇게 탈피하게 하잖아요. 저희가 곤충처럼 탈피를 하는 동물이 아니지만 <laughs> 독서는 좀 영혼을 이렇게 탈피시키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가 지금 몇 살이 됐나요?
이제 7살 됐습니다.
7살.
네.
뱃속에 있던 아이가 그 사이 엄마는 시인이 되었고 책이 나왔고 그 아이는 7살이 돼서 엄마의 시집을 읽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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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감동적인 스토리 아닌가요? <laughs> 아이는 엄마가 시인인 걸 알고 있나요? 알고 있겠죠?
네. 그 시라는 거를 개념은 없지만 시인이라는 걸 어렴풋이도 알고 있고 시가 무엇인지도 뭔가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은 엄마거든요.
네.
예. 그 마음이 어떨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아이는 지금 3살인데 7살이 되면 제 책을 읽게 되겠죠?
네, 네, 네. 아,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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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정말 이 책과 함께 아이와 함께 성장했다라고 표현하면 시인님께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지금 혹시 글을 이제 계속 쓰실 텐데 거기에 아이의 이야기도 좀 자연스럽게 녹아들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세요?
네. 특별히 아이가 있다고 해서 아이한테만 영감을 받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근데 제가 사실 아이라는 존재 자체를 좀 좋아하긴 해요. 뭔가 악동 같은 면과도 순수한 면과 여러 가지 감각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좋아하기도 해서 시에도 종종 아이들이 등장을 하곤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보게 될 그 작가님의 시 중에는 아이를 향한 마음이 담긴 시구나 시도 볼 수도 있겠네요.
네.
<laughs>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 근데 저는 좀 제 시가 좀 다양하게 해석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꼭 그것이 아이에 대한 사랑, 으로만 이렇게 뭐 인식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맞아요.
다양한 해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한 가지로만 표현할 수 있고 하나로만 느낄 수 있다면 그건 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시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시가 매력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시는 좀 다양하게 해석될 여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또 독자님들의 그 좀 적극적인 해석도 허용이 되는 장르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되는 것이 시에게도 좋고 시인에게도 좋고 여러 독자님한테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시집을 볼 때 모든 책들이 그렇지만 제일 처음에 작가의 말 같은 이제 짤막한 몇 줄의 문장이나 문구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되게 관심 있게 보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작가님의 책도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자서. 우리가 보는 저 새는 너무 멀리 있어서 이미 죽었거나 다른 곳에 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네. 네.
당연히 한 가지로 해석되기는 쉽지 않겠지만 좀 이 말을 쓸 때 어떤 마음이셨을지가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은 제가 그거는 아직 발표하지 않은 시의 한 구절에서 따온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발표할 수 있는 그런 시이긴 한데 이제 그걸 쓴 건 제가 좀 시로서 예술로서 좀 현실적인 것을 벗어나서 좀 더 감각적으로 좀 더 멀리 가고자 하는 제 좀 소망을 담았던 것 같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현실에서 이해를 못 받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난관이 있어도 좀 더 좀 멀리 가고자 하는 희망 또는 또 독자님들을 멀리 끌고 가고자 하는 저의 <laughs> 뭐 바람 같은 그런 거를 좀 표현한 것 같아요.
멀리 가고자 하는 마음을 약간 새에 빗댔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제 시집에 또 새가 종종 등장하고 그러거든요.
네.
네.
새를 좋아하십니까?
네, 좋아합니다.
<laughs> 네.
<laughs>
좋습니다. 아마 이제 대부분의 독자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과연 이 작가는 글을 쓸 때 어떻게 글을 쓸까? 정말 막 직장인들이 출퇴근하듯이 그렇게 열심히 글을 쓸까? 아니면 작업을 할 때 어떤 루틴이 있을까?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거든요, 많이들.
네.
작가님은 어떻습니까?
저는 보통은 모든 날들을 작업에 좀 집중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전업 작가처럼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주로 명상을 하고 그리고 독서, 운동, 또 체력이 더 중요해요. 글을 쓸 때. 그래서 운동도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오후 시간에 한 2시부터 5시까지 그 작업에 굉장히 집중해서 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완전히 몰입을 할 때는 뭐 핸드폰을 꺼버리거나 약간 방해 금지 모드로 해놓거나 해서 완전히 그 시간에 몰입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또 가족과 함께 보내고 이제 이런 식으로 루틴을 좀 일정하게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작가라는 직업, 시인이라는 직업이 어딘가를 출퇴근하는 건 아니지만 작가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나름 나만의 이런 딱 일정한 시간이나 루틴을 정해서 꾸준히 성실히 쓰려고 한다라는 게 좀 보이거든요.
네. 네.
어떻습니까? 스스로 약간 그런 걸 좀 만들려고 하시는 편이십니까?
네, 저는 글을 좋은 작품을 쓰려면 무조건 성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뭐 예전처럼 막 그 낭만적으로 막 뭐 막 술을 마시고 막 그런
<laughs> 술에 취해서 새벽 갬성으로, 예.
아니 그거는 굉장히 옛날에 <laughs> 옛날 네, 네.
<laughs> 그런 글은 다음날 아침에 반드시 삭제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laughs>
옛날 캐릭터 같은 느낌이고 요즘 제가 아는 좋은 작가들은 보통은 굉장히 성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성실한 일상을 꾸리고 저만의 세계로 출근하는 느낌으로 네, 작업을 하고 있어요.
멋있네요. 나만의 세계로 출근하는 마음으로 글을 쓴다.
네, 네,
너무 멋있는 표현입니다. 작가님도 글을 쓰시거나 일상생활을 하실 때 나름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있으실 것 같고요.
네,
당연히 글을 쓰다가 글이 잘 안 써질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땐 좀 어떻게 해소하시는 편이십니까?
저는 사실 몇 가지 있는데 그 집에 좀 낡은 전자 피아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좋아하고, 네, 좋아해요.
네. 피아노도 치세요?
그리고 요즘 노래를 틀어놓고 혼자 춤추는 것도 좋아해요.
멋지십니다. <laughs> 춤도 추세요?
네.
끼가 많으시네요.
네, 혼자 막 춤을 추기도 해요, 사실.
예.
근데 요즘에 제일 좋은 거는 여행인 것 같아요.
네. 여행 너무 좋죠.
네, 네, 여행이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여행을 가서 이렇게 자연을 좀 가까이 하고, 제가 사실 계획하는 걸 되게, 여행 계획 짜고 짐 싸는 걸 되게 귀찮아하거든요.
네. 귀찮아하신다고요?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네, 네. <laughs> 네, 귀찮아요.
네.
여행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네, 네.
네. 남들이 다 짜주면 가는 거 좋아하시는군요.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제가 짜가지고 가서 갔다 오면 항상 에너지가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이 제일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것 같구나 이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누군가 여행을 빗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여행이라는 게 비우러 갔다가 채워져서 돌아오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디선가 본 기억이 나는데 너무 맞는 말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제 스트레스를 주고 저는 에너지를 얻어서 오는 <laughs> 그런 느낌. 네.
여행 자주 가셔야겠네요.
네. 자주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목포도 여행처럼 왔어요. 그래서 즐겁게 왔어요.
맞아요.
네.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거에 영감을 받고 글을 쓰고 한다는 것이 뭔가 새로운 감각들이나 생각들이 채워지지 않으면 힘든 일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하기에 가장 좋은 행위 중에 하나가 바로 여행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계속 글을 쓰실 텐데 요즘에 좀 작가님이 최근 좀 관심 있게 바라보거나 이런 주제, 이슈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 뭐 지금 현대 시대의 화두인 거는 당연히 관심이 있는데요. 아동, 여성, 환경 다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예전에는 되게 오직 미술뿐이었어요.
네.
막 작가들, 막 뭐 작품들, <laughs> 미술사 막 이런 미술 철학, 미술이 붙은 거 다 읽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은 좀 더 확장되는 것 같아요. 관심사가 뭐 우주, 물리학 또는 제가 요즘 좋아하는 명상, 뭐 약간의 신비주의, 그리고 외계인.
외계인이요?
<laughs> 네, 네, 외계인에 관심 있어요.
외계인에도 관심 있으십니까?
네, 외계인 믿으세요? 있다고 믿으세요?
어려운 질문입니다. <laughs> 열심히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어딘가에는 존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네, 저는 좀 존재한다고 믿는 편이라 약간 그런 걸 상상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약간 뭔가 SF적인 상상력에 관심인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네, 약간 그런 쪽으로 관심이, 과학이나 이런 쪽에도 관심이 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미술에서 매몰돼 있는 시간을 지나서 시라는 매체를 거쳐서 온 우주에 관심이 생길 만큼 좀 안목이 넓어지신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약간 넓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더 좋지 않으세요?
좀 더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제가 무엇을 좋아하든지 조금 더 자유로워진 것 같고, 예전에는 제가 꼭 미술을 해야만 돼, 미술을 공부해야 돼, 미술만 제일 잘해야 돼, 막 이런 약간 강박이 있었는데, 요즘은 좀 더 자유로워진 것 같아서 시를 만나고 좀 자유를 찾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제 좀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 되어 가는데 빛의 체인을 통해서 또 작가님께서 독자들에게 좀 이런 것들을 좀 전하고 싶다 하는 마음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시집을 집필하면서 생각했던 거는 일단 인간 중심주의와 문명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만이 오직 중심이 되면서 소외됐던 비인간은 어떤 존재들일까 하는 관심, 그리고 또 인간임에도 뭔가 완성되지 않은 인간의 취급을 받았던 존재들은 또 무엇이 있을까, 어떤 존재들일까, 여성이나 아동이나 경제적인 가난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그렇게 차별받았던 사람, 존재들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 정보화 시대가 정말 빛으로 굉장히 낱낱하게 모든 것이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비밀이 없는 시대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빛은 항상 그 영광의 빛, 행복의 빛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그런 너무 명징하고 낱낱한 빛 속에서 어떤 존재들은 좀 어둠 속에 있는 것이 온전하지 않을까? 아니면 잠시라도 비밀 속에 있는 시간이 좀 그것들을 온전하게 하는 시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 해석을 전부 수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독자님들이 많이 이제 다양하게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종교계에 있으신 분들은 제 책이 굉장히 영적으로 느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도 해석을 하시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하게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작가님과 관련된 정보를 좀 찾아보고 작가님의 책도 이렇게 읽으면서 좀 인상 깊었던 것이 작가님의 책의 한 줄 평에 이런 평이 있더라고요. 작가의 작품 속에서 새로운 시각과 섬세한 감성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는 한 줄 평인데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아, 그거요?
네.
조금 난감했어요, 제가.
난감하셨습니까? 이 평이? 왜 어떤 면에서 난감하셨을까요?
네. 굉장히 좀 독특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원래 시를 좋아하는 독자들은 특유의 그런 게 있어요. 평을 쓸 때 뭔가 좀 구체적으로 뭔가 문장을 쓴다던가 이런 게 있는데 굉장히 <laughs> 넓게 표현을 해가지고.
<laughs> 넓게 표현을
네.
그러셨군요.
네.
좋습니다. 이제 혹시 이제 추후에 집필 예정인 작품이 있다면 짤막하게 소개해 주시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글을 또 계속 쓰시고 계실 텐데 또 어떤 다음 책을 또 독자들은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두 번째 시집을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몇 년이 걸릴 수 있지만, 저의 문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하게 가져갈 것 같고, 이제 저의 관심사가 조금 넓어졌으니까 그런 게 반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두 번째 시집이 있고, 그리고 우리 고도로 발달한 IT 기술이 우리의 감각이나 우리의 그런 시각적인 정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꿨을까, 이 시대만의 감각이 무엇일까를 고찰해보는 에세이를 쓰고 있는데, 좀 그게 언제 끝날지 좀 미지수긴 한데 <laughs> 재미있게 쓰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제가 이제 계속 쓴다는 거, 계속 써서 독자님들과 만나고 싶다는 거. 네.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작가님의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열심히 또 집필하셔서 좋은 또 두 번째 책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수오 작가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